일단 여수에 사는 시민의 한 사람으로서 여순 사건에 대한 부분이 이제는 좀 더 수면 위로 나와서 시민들을 포함한 우리 유족 가족분들의 이야기들이 전달이 되어야 되는 부분들이 있는데 자꾸 이게 파묻혀지고 delay가 되고 해결되지 않는 부분에 아픔처럼 여수 사람들 가슴속에 남아 있었기 때문에 저희들이 보여줄 수 있는 그 시대의 어, 진실된 상황들을 그려내고 싶어서 어, 손가락총을 기획하게 되었죠.
얘들아, 삼촌 왔다.
와, 삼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누구들 주려고 삼촌이 과자 사왔다.
와, 삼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광주에서 공부하느라고 고생이 많지? 온김에 푹 쉬었다 하거라.
예, 알겠소.
이제 코로나십구라는 새로운 상황에 접하면서 저희가 어, 작품을 관객과 만날 수 있는 소통의 통로를 찾게 됐었고, 그럼으로써 이제 영상이라는 비대면의 방법으로 작품을 시작하게 됐었죠. 이 작품의 특성을 가장 잘 표현할 수 있는 게 손가락질로 인한 사람들의 안타까운 죽음에 대한 것들에 대한 생각들이 많아져서 어, 손가락 총이라는 작품으로 이름으로 저희가 작품을 완성하게 되었습니다.
아따, 민식이 아니여.
형님들, 안녕하세요. 별일 없지라?
어이, 민식이, 그 십사 연대에서 군인들 모집한 거 알고 있지?
창설된 것은 알지라.
자네 형님이 모집 할당량을 못 채워서 저라고 끙끙대고 있단께. 그놈의 할당량 일본 놈들 세상에서 벗어났으니께 그런 소리 하질 마소.
아, 그러면 형님은 아, 두 명 남았는데 이라고 확 버텨볼라요? 아, 민식이 와신게 민식이가 대신 쓰면 쓰겠고.
야를 써도 어차피 다 못 채운가.
십사 연대 군인으로 들어가고 어, 그런 동생을 두고 그 다음에 뭐 열한 살 이렇게, 어, 아홉 살 먹은, 어, 딸과 아들을 둔 아버지의 역할, 삼십 대 아버지 역할이었어요. 단지 동생이 이렇게 십사 연대 들어갔다는 이유, 반란군이 되었다는 이유로 경찰에서 제가 취조를 받는, 어, 장면을, 어, 찍었는데요.
동생 어딨어?
저쪽, 저쪽으로.
무엇이라? 저쪽 어디란 말이야? 똑바로 말하네. 똑바로 말하란 말이야.
왜 그런가? 이제 그만 좀 하소.
김민규, 동생 어딨어?
아! 와, 완전 갔네.
반란군에게 먹을 것을 주었다는 이유로 이제 죽임을 당하게 되는, 어, 취조를 통해서 이제 부역자로 빨갱이라는 이름이 이제 씌어지게 되면서, 어, 죽임을 당하게 되는데요. 실제로 그때 당시에 내가 만약에 정말 취조를 당하면서, 어, 언제 죽을지도 모르는 그 상황에서 취조를 당하고 있다고 하면은, 어, 굉장히 두려웠을 것 같아요. 어, 그래서 그 상황을 최대한 제가 표현해 보려고 했는데, 어, 잘 됐는지 모르겠습니다. 저도 한번 영상을 보고 싶네요.
의역자, 이 더러운 빨갱이 새끼들! 이 버러지 같은 새끼들!
아, 네. 내 아들이 뭔 죄가 있다고 죽이려는 것이오. 차라리 날 죽여!
아가리 닥쳐! 죽어!
아, 내 아들 좀 살려주세요.
군인이니까 국가의 명령에 따라야죠. 그렇게 봤을 때는 국가의 명령을 거절했으니까 사건이라고 표현을 할 수 있겠지만 왜 항쟁이라고 하냐면 같은 민족이었습니다. 음, 제주도에 계신 사람들은 아, 왜 눈물이 나지? 같은, 같은 민족인데 그 민족을 가서 진압하고 죽인다는 게 저는 그게 말이 안 된다고 생각했고 너무 끔찍하고 너무 잔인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사건이 아니라 항쟁이라고 표현하고 싶습니다.
경찰이고 군인이고 감정이 아주 안 좋아.
나한테 그런 말 하지 마시오. 난 그런 거 몰라라.
없는 제도 만들어서 겁박을 하는 세상이니 언제 누가 손가락질 해볼지도 모르고 일반 사람한테 막 손가락질 해본다게 저그들 살라고. 내가 아끼는 신발인데 조심이야. 어서 가.
사실 손가락질이 뭔지는 저는 몰랐습니다. 근데 이 작품 하면서 아, 그랬었구나. 손가락질이 무슨 뜻이구나. 그걸 알게 됐습니다. 그게 가, 저한테는 가장 큰 의미인 것 같습니다. 뭐 제, 제일 기억에 남다면 총 맞아 죽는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합니다. <laughs> 저도 그 죽은 시민들과 같은 위치에 한번 서왔다는 거, 그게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
주의! 반란군에게 먹을 걸 주면 안 되지!
인터넷으로 여순 사건에 대해서 이렇게 자료를 검색하고요. 그리고 이런 여러 가지 어, 그런 그림들, 사진을 통해서 영상을 통해서 제가 이제 간접적으로 이렇게 그걸 접하면서 유가족의 한 명으로서 이렇게 어, 겪었던 그런 억울함을 에, 관객들한테 보여주고 싶었거든요. 그게 잘 표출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 지사 받으시러 오시겠네. 네? 우리 엄니 살아생전에 그라고 정했다요. 두 양반 돌아가신 날은 확실한 게 작은 아버지도 한꾼에 하기로.
아버님은 실성했다고 그때 풀려나신 거예요?
아이고, 그랬으면은 얼마나 좋았겠어. 이렇게 이렇게 손가락질 당한 사람 싹 다 저 한쪽으로 끌고 가가지고 총으로 쏴 죽여버렸단 말이오. 여순 사건을 자세히 모르는 상황에서 이 작품을 한다는 게 좀 두렵기도 하고 염려스럽기도 했었습니다. 그런데 이 작품을 임하면서 서로 토론하는 과정에서 이, 이 여순 사건에 대해서 좀 더 알게 되고, 또 많은 희생자들이 지금도 생존해 계시고, 그것을 봤을 때 참 이 작품이 널리 홍보돼 가지고 그분들의 아픔을 조금이라도 치료해 줄 수 있는 그러한 작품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이번 참에 원인 없게 억울한 사람들 명예회복시켜줬으면 아이고 좋겠네.
그래야지라. 조성원 양반, 이번 기회에 우리 여순 사건을 정확하게 잘 좀 써주시오.
잘 좀 써주시오.
그럼요.
어, 저희가 여순 사건의 작품을 어, 나름 열심히 준비를 했습니다. 어, 지역의 예술가로서 어, 우리 시대에 되돌아봐서 과거사를 정리해야 되고 구체적으로 밝히려고 노력은 했었지만 혹시 부족한 부분이 있더라도 어, 유족분들께서 좀 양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리고 이번 작품을 참여해 주신 우리 모든 배우님과 스태프분들에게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조사원 양반, 굴구이 좋아하지?
네. 네, 좋아합니다.
<laughs> 잘 됐어. 우리 저기 맛있는 굴구이 집에 굴구이나 먹으러 갑시다. <laughs> 자, 갑시다.
에이, 아, 자, 조사가 양반.
자.